안녕하세요, 모범코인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요, 삼월 십일일 화요일 오후 한 시 사십이 분이에요. 보시면 비트코인이 이렇게 계속되는 하락으로 좀 어려운 시장이 이어지면서 다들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자, 어제에 이어서 추가 급등 수익 또 챙겨드렸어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이런 손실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단기 급등 코인 공개하기 전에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짜 잘 보세요. 삼월 십일이면 바로 어제죠. 보시면 바운스 토큰 무려 사십 퍼센트라는 폭발적인 수익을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챙겨 가셨어요. 뭐 시장이 어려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상승할 종목은 반드시 존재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종목 잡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제가 하락장에서도 좀 상승 유력한 코인들 위주로 이제 잡아드리고 있고, 자, 바운스 토큰 차트 직접 보세요. 지금 하락하는 시장과 정반대로 상방으로 급등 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꾸준하게 벌 수가 있는 건데, 자, 잡기 어려우시다면 적어도 제가 정보방에서 드리는 타점만이라도 따라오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 외에도 제가 지난주까지 수익 중이던 대부분 종목들은 현금화를 좀 했고, 그 시드를 바탕으로 좀 저점 매수 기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 새롭게 저점에서 잡을 급등 코인들 있죠. 제가 직접 운영하는 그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거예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세요. 예, 아무런 조건 없으니까 적어도 제가 어떤 정보들을 드리고 그로 인해 얼마나 이제 수익이 나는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코인은요, 바로 무브먼트예요. 제가 어제부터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었는데 정말 좋은 매수 타이밍이 와서 급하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방금 전에 보여드린 바운스 토큰보다 더 크게 급등 쏠 코인이니까 최근 하락장으로 발생한 손실 한 방에 메꿀 기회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먼저 네 시간봉 단기 스케일로 볼게요. 일단은 여기 삼월 오일 저점을 찍은 뒤에 상승 추세로 전환하고 나서 미리 그어드린 요 추세선까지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오늘 오전에 이 하락에서도 곧바로 이 추세선과 이 녹색깔 백이십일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반등하며 칠백이십오 원 매물대 위까지 이렇게 돌파를 했던 흔적이 있습니다. 자, 현재는 이렇게 지지 중인 모습이고요. 자, 이 주요 매물대는 올해부터 가장 많은 이 매물대가 쌓인 구간인데 그만큼 강력한 지지나 혹은 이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현재는 저항보다는 오히려 지지에 가까운 흐름인데요. 여러분도 딱 이런 구간들을 볼 줄 알아야 저처럼 꾸준하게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동시에 이 파랑 색깔 이백일 이평선을 돌파 시도했던 모습까지 여러 번 포착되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이번에야말로 돌파에 성공을 한다면 위로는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매우 높은 확률로 급등을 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요 추세선과 백이십일 이평선 그리고 요 주요 매물대의 지지도 앞으로의 이제 추가 급등의 이제 힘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그런 단서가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일봉 스케일로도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빨간 색깔 오 일 이평선과 주황 색깔 이십 일 이평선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즉 단기적인 추세 전환 시그널도 포착이 되기 때문에 이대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과 더불어 본격적인 급등 랠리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일 차적으로는 요 구백이십 원 매물대까지 단기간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노려볼 수 있겠고요. 자, 여기까지 상승할 때쯤이면 더욱더 폭발적인 물량이 쌓이면서 천이백오십 원 매물대를 목표로 대폭등을 잡아낼 수 있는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정확한 상승 단서를 잡아가지고 제때 매수하고 매도할 줄 알아야 손실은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만약 모르셨다면 지금부터라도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정보방에서 급등솔 코인들 실시간 타점 대응법만 따라오세요. 장담컨대 최근 하락장에서의 손실 회복부터 수익 전환까지 전부 다 가능하실 겁니다. 또한 영상은 실시간 대응이 안 되는 만큼 지금 같은 시장에서 혼자 매매하면 절대 안 됩니다. 진짜 위험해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세요. 파란불에서 빨간불 계좌로 바뀌는 건 그저 시간 문제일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무브먼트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